얼마 전에 잡았던 사슴벌레 암컷 그 사육장입니다. 제가 만들었어요. 위에다가 이거 통풍 좀 잘 되게 그 양파망 잘라 갖고 지금 됐고, 이거 저기 댓글 달아주신 분이 새끼 날려면은 이게 좀 높아야 된다고 그러더라고. 지금 이거 높이가 12cm, 12cm인데 저거니까는 톱밥은 한 10cm 정도 약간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폭은 여기로, 이거는 어차피 뭐 의미 없는 거고, 여기서 이제 뭐 26cm 정도, 26 정도 되고, 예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물 넣어줬고, 잠깐만요. 이렇게 풀고, 오이도 좀 넣어줬고, 오이, 뭐 토마토, 수박 쪼가리, 물 여기 있고, 그리고 이 나무 껍데기들 좀 넣어주고. 얘가 밤에는 뽀시락뽀시락 아주 그냥 시끄럽게 구는데 지금은 자러 들어갔어요. 아까 아침까지도 그러더니 어디쯤 들어가 있냐면은, 딴 때는 땅을 파고 들어가는데 지금은 요 나무 껍데기 밑에 있는 것 같아. 아니네. 이 새끼 어디 갔어? 언제 그래? 엄매? 엄매? 이 새끼 어디 갔지? 파고 들어갔나? 잠깐만요. 이게 내가 일부러 이거 찾기 편하게 투명한 걸로 해놨으니까는 한번 봐야 되겠다. 이게 왜 없지? 이게 어디로 갔지? 도망갈 틈이 없는데? 어씨.
네. 이 새끼 봐라, 이거 어디 갔냐? 오, 희한하네, 그거. 네. 아니. 우와! 야, 이게, 여 밑에 숨어 있었네, 이게. 이렇게 깊숙이 파고 들어갔네. 야, 니 쉽게 도망간 줄 알았잖아. 희한한 놈이네, 이거 아주. 우와메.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네요, 이게. 희한하네, 이거 참. 어쨌든 다시 묻어놨어요. 기어 나오겠지, 뭐. 어, 깜짝이야, 씨. 죽었는 줄 알았네, 도망간 줄 알았네. 야, 근데 그게 어떻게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냐? 어이구, 내가, 씨.
이야, <laughs> 봤죠? 이렇게 들어가서 잘 자고 있다는 거는 내가 잘 만들었다는 거네. 이야, 중요한 놈이네, 그거. 아, 여기다가 산란도 하고 알도 까가지고 한번 번식을 시켜. 이 수컷을 한 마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수컷을 지금 며칠, 조만간 며칠 안으로 수컷 잡으러 좀 한번 가야 되겠습니다.